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끝까지 책임 판매하는 차파는 아지아입니다. 자, 오늘의 차량은요, 또 우리 패밀리카로 제일 많이들 사용하고 구매가 이루어지는 올 뉴 카니발 칠 인승입니다. 칠 인승 프레지던트 디젤 차량이고요. 이천십칠 년 칠월 등록에 이천십팔 년형으로 나오는 모델이고요. 주행 적산 키로수 같은 경우에는 십사만 구천 킬로미터를 주행했는 차량인데, 상기 차량의 사고 유무 같은 경우에는요, 후방 차량의 이제 충돌로 인해 가지고 운전석 뒷텐더 하나 교환이 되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엔진이나 미션 쪽에 프레임 쪽에는 전혀 데미지가 없는 차량이고요. 좀 있으면 영상을 보시겠지만 오늘의 차량은요, 진짜 실내가 멋집니다. 약 한 삼백오십만 원 상당의 시트를 지금 제한테 판매하시기 두 달 전에 신품으로 또 장착을 하셨는 차량이기 때문에 아주 좋은 차량이고요. 프레지던트 차량 같은 경우에는 등급 중에서도 제일 최고의 윗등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도 진피디의 상세 설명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HID 헤드램프, LED 사이드 리피터, 세련된 십팔 인치 알로이 휠, 엔진 미션, 방전 방지 배터리 시스템, 전동식 스마트 트렁크, 넉넉한 트렁크 스페이스, 운전석 전동 메모리 시트, JBL 프리미엄 사운드, 비흡연 일 열 신품 리무진 시트 커스텀, 음성인식 핸들 리모컨, 스마트 크루즈, 드라이브 와이즈, 차선 이탈 후측방 센서, 차체 미끄럼 방지, UVO 내장형 하이패스 룸미러, 듀얼 파노라마 선루프, 대화면 정품 내비게이션, 블루투스 스마트폰 연결 시스템, 전후 좌우 어라운드뷰, 좌우 독립형 공조기, 열선 통풍 시트, 동승석 워크인 스위치, 스마트키 두 개 보유, 이 열 넉넉한 리무진 시트 컬렉션, 이 열 오토 슬라이딩 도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 외에도 끝까지 책임 판매하는 차파는 아지아만의 혜택으로 일 년 이만 킬로미터 추가 연장 보험 적용, 쓰리디 alignment 휠 밸런스가 완료된 차량입니다. 더군다나 실제로 운행해본 결과 핸들 쏠림, 떨림이 전혀 없었고 저속, 고속, 방지턱, 급제동 등 시운전해본 결과 잡소리가 일체 없었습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특별가로 천오백칠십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차량 상세 설명은 고정 댓글로 남겨두었습니다.